내 생환을 확인하자 다들 안도했다. 혹시 상처는 없는지 살피러 동굴로 돌아갔지만 곧 다툼이 시작되었다. 이게 뭐야? 왜 다시 여기냐고! 그건 내가 묻고 싶은 말이거든? 방황의 저주라니. 아이템은 뭐 때문에 버린 건지. 다들 극도로 예민해졌다. 레임이 다치지 않은 것 같아요. 큰 폭발이었는데 정말 다행이네요. 그래서 그 폭발은 둘 중 누구 탓이야? 내 계산이 틀리지 않았어. 그런데도 폭발이 일어났다면 내가 아닌 누군가겠지. 신기하네요. 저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요. 어쨌든 다들 무사하니까 그냥 넘어가요. 네? 맞아요. 그것보다 앞으로가 문제예요. 이 추위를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도 모르고. 누가 포션을 버리고 가자고 하지만 않았어도 지금보단 나았을 텐데. 그럼 진작에 눈사태가 일어나서 이렇게 살아나지 못했겠지. 짜증나니까 그만들 해. 폭발을 일으킨 건 분명 위자드의 로브일 거다. 고랭 인챈트가 몇 겹이나 붙어있는데 문제가 안, 문제가 안 생기면 이상하지. 안에 옷도 입고 있으니 벗어도 문제 없을 텐데. 왜 굳이 입고 건넌 거지? 이 로브에는 계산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보다 당신 시계가 문제였겠죠. 이제 보니 장비나 도구는 없어도 그 시계는 있네요. 마력. 형들 그만해요! 게다가 그 건에 대해서는 케이라님도 할 말이 없을 텐데요. 너 나랑 해보자는 거야? 누나도 그만! 그러니까 폭발한 셋의 합부작이었단 말이지. 누가 죽었으면 어쩌려고 했어? 아 진짜 난 애초에 건너기 싫다고 했는데. 말은 바로 해야지. 살아있지도 않은 게 어떻게 죽어? 이제 됐어. 이렇게 계속 짜증날 거면 난 여기서 이탈하겠다. 어차피 같이 있을 이유도 없고. 게다가 말했잖아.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무엇을 했던 여기에서도 현실에서도 다 쓸데없는 일이 됐다고. 너희들 인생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이 녀석이 쳤어? 이 괴물이. 남 탓하고 있지만 사실 다 너 때문이지 않냐고. 갑자기 이래도 된 듯 굴고. 하긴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제일 강하고 잘난 것 같겠지. 창살에 배 뚫렸는데도 뽑고 걸어갈 수 있는 괴물이니까. 대체 무슨 마법인지도 모르겠지만 혹시 폭발은 너 때문인 거 아니야? 아침에 여관 탈출했을 때 얘기야? 그 정도 재생 마법이면 일어나겠죠, 폭발. 이건 마법이 아니야. 이건 벽을 치다니 무슨 놈이야, 이놈. 너도 소리 지르지 마. 위험하잖아. 일리오스 양, 머리가 왜 그래요? 아까의 충격으로 후드가 벗겨진 모양이다. 그런데 뿔? 로브에 걸린 마법은 저걸 숨겨주는 것이었나? 으... 엘리오스는 당황해서 이성을 잃은 것 같았다. 미쳤어? 여기서 마법 쓰지 마! 아, 진짜 다들 진정해요, 제발. 주의를 끌려고 천장에 쏜 것 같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아, 멍청아!
여기는 고아원? 어, 분명 눈사태에 휘말렸는데? 저장. 헉, 뭔가 되게 이상해졌어. 안녕? 누나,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여기는 누나가 살던 곳이랑 많이 닮았지? 현실에서 누나의 과거를 잘라서 여기에 옮겼거든. 전부 그 비둘기 짓이지. 물론 저 안에 있는 누나가 아는 사람들은 진짜가 아니야. 진짜는 현실 세계에 있어. 그래도 일단은 둘러봐. 고향은 오랜만이잖아? 여기서도 이제 뭘 찾아야 되나 보네요. 음... 성에서 높으신 분들이 원장 선생님을 찾아왔어. 예언의 무녀가 어쩌고 하시던데? 성에서 높으신 분들이 찾아왔어. 호위병들이 로베르토를 눈여겨보는 것 같던데? 분명 이쪽 끝에 검이 있었어. 옛날 교회의 신이 마신에게서 빼앗았다는 마신의 신검이다. 원장 수녀님이 보여줬던 그 검이다. 음, 그 검이었구나. 응? 저기 애들 위에 있는데? 근데 이쪽에도 이, 그 문이 있겠는데? 들어갈 순 없네. 로베르토는 벙어리를 좋아하는 거야? 멍청아, 로베르토가 좋아하는 건 레지나야. 로베르토는 벙어리가 레지나랑 친하게 지내니까 잘해주는 거야. 레지나는 벙어리가 자기를 모시고 다니니까 옆에 끼고 다니는 거고. 둘 다 그 녀석이랑 놀아주는 착한 자신들이라는 우월감에 취해 있다고. 에이, 진짜야? 우리 고아원에서 제일 가는 범생이들이? 야, 사람 진짜 겉만 봐서 모르는구나. 안 믿어. 맞아. 콜이 하는 말은 언제나 거짓말이니까. 레지나는 좋은 친구야. 로베르토의 마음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항상 우리 마, 우리한테도 마음 써주는걸. 게다가 그 둘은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들이야. 음, 하나씩 들어가 볼까요? 여긴 내 고향보다 나은 게 있다면 모두 다른 세계에 와서 차별이 덜한다는 거야. 내가 살던 곳은 자원이 바닥나 버려서 살기 각박했는데 우리 가족은 이주민이라 특히나 인간 이하 취급을 받았거든. 텃세는 지긋지긋해. 바깥 세상은 살기 힘든 곳이야. 난 여기서 나가지 않을 거야. 영원히 어린아이일 수는 없을까? 안녕하세요.
신문 봤어? 마계 반교회 반마족 연합 연맹이 민간인인 지구에 테러를 했대. 폭정을 뒤집는다고 하면서 교회나 연합과 같은 짓을 저지르다니. 사람은 별 수 없나 봐. 사실 나는 부모님이 계셔. 하지만 징병을 피해 날 여기 맡겨놓으신 거야. 우리 가족은 대가족이었는데 이젠 셋뿐이야. 그런데 저번 달부터 부모님이랑 영단, 연락이 안 돼. 어떡해? 응? 추운 건 싫어. 더 이상 싫어. 고, 고향에서 추위를 견딜 수 없어서 나보다 어린애한테 모포를 빼앗았어. 난 나쁜 아이야. 음, 이고 걸려버렸네. 콜 패거리들이 나를 눈치채기 전에 물러나자. 아, 요 위에서 못 올라가네. 어? 저건? 너? 아니, 머리를 묶고 다닌 거 보면 옛날에 너 같아. 넘어졌어! 굴렀어! 일어났어! 응? 음, 갑자기 유령처럼 사라져버렸네. 그러고 보니 딱 저 무렵 아까처럼 계단에서 굴렀었지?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았지만. 왜 굴렀었지? 분명히, 분명히, 음, 방에 들어가지 말자, 레이미. 단 데는 안 들어가지네. 잠깐. 저장을 할까요, 우선? 왠지 여기서 갈릴 것 같아. 들어간다. 생각해봤어? 음. 레지나, 내 악몽은 단순히 예지몽이 아니라 강력한 예언 능력이야. 그러니까 받아들이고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 예전에 너 같은 힘을 가진 사람을 알았어. 그러니까 알아. 그건 선택받은 정말 특별한 힘이야. 하지만 예언의 무녀가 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거잖아. 혼자가 되긴 싫어. 너만 괜찮다면 내가 함께 갈게. 그쪽에서도 그러지 않겠냐고 했으니까. 원생의 일은 어쩌고? 레이미가 있잖아. 부탁만 하면 그동안 우리 일을 대신 해줄 거야. 착한 애잖아. 그래, 그때 계단에서 발을 헛디딘 이유는 레지나의 능력과 유학 얘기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다. 로베르토가 따라가는 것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마주하고 싶진 않았다. 이젠 됐어. 블루가 갑자기 품에서 뛰쳐나갔다. 응? 뛰쳐나갔는데 어떻게 하지? 나는 들어갈 수 없다. 이리로 못 들어가네. 응? 이제 어디로 가지? 여기도 아닌데. 음, 이리로 다시 들어가야 될까요? 응? 안 들어가지는데? 나가야 되나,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여기 위에는 못 올라갈 것 같고. 어, 여기는 안 되니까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친구가 사라졌다고? 난 아무도 나오는 거 못 봤는데? 빨리 찾았으면 좋겠네. 어딨지? 여기 위에 없는데. 이것도 아니고. 어디로 갔지? 블루야! 블루 어디 갔니? 블루양. 어? 문이 열렸다. 블루! 블루는 울고 있는 것 같다. 레이미는 부탁하면 다 해줄 거야. 착하니까. 걔가 여기 혼자 남으면 어떻게 될지 알지만 그래도 부탁해보자. 뭐야, 달에 우, 우리 무슨 취급하는 거야. 항상 셋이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 쟤는 자기 둘밖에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저런 중요한 얘기를 하면서도 나 따윈. 그야 그렇겠지. 레지나는 사실 선택받은 무녀였고 레벨도 높고 못하는 거 없는 로베르토님은 무녀님의 호위기사가 될 테니까. 성녀와 기사님이라니 정설을 시작하고 좋네. 왜 항상 이런 식이야? 왜 다들 우리만 남겨두고 가버리는 거야? 나라고 좋아서 이런 줄 아냐고. 레벨이 올라가지 않는 것도, 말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것도, 그러니까 스쳐 지나가는 마을 소녀밖에 할 수 없는 것도 전부 내 탓이 아니란 말이야.
알고 있었잖아. 그래, 맞아. 갑자기 나온 얘기도 아니고 어제 오늘 일도 아니지. 우리의 세계를 원래대로 되돌리고 난 다음에 돌아가면 레지나와 로베르토가 떠나가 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레이미? 블루가 품 안으로 돌아왔다. 음, 이제 어떤 게 바뀌어 있을까요? 어때, 누나? 친구는 찾았어? 옛 친구들과 새 친구들. 더 소중한 건 어느 쪽이야? 누나는 선택해야 해. 누나가 책을 찍고 옛 친구들 품에 돌아가면 그 세계의 친-, 누나 친-, 새 친구들은 없어져. 누나의 세계에서 병사는 추락해 죽었고 시계공은 아무도 모르게 사라졌지. 마녀는 실종돼서 발견되지 않았고 마법사는 적들한테 저, 제거당했어. 그리고 꼬맹이는 형과 어머니를 따라가 버렸어. 아니, 사실은 그렇지 않아. 원래는 다들 멀쩡히 살아있었는데 말이야. 그렇게 된 걸로 고쳐졌지? 전부 그 비둘기랑 비둘기 주인이 한 짓이야. 둘이서 자기들 입맛 멋대로 세계를 바꿔버렸어. 그리고 더 잔인한 건 이제 누나도 현실에 없다는 거야. 누나의 과거가 이렇게 이 잊혀진 세계로 떨어진 건 그 때문이야. 현실 세계에서 누나는 계단에서 심각하, 심하게 굴러, 헉! 심하게 굴러서 죽은 걸로 바뀌었어. 비둘기 랑그는 누나까지 이 잊혀진 세계에 묻어버릴 작정이야. 누나가 책을 완성하고 그 비둘기 말대로 해버린다면 세계야 예전처럼 돌아오겠지. 누나의 옛 친구들도 예전처럼 있고. 하지만 그 세계엔 누나는 없어. 너무하지 않아? 그러니까 책을 완성하면 찍지 마. 그럼 예전처럼 되진 않겠지만 누나는 현실로 돌아올 수 있어. 옛 친구들도 새 친구들도 다시 만날 수 있어. 물론 현실 세계의 친구들은 아직 누나를 만난 적이 없지만 그거야 다시 친해지면 되잖아. 그럼 누나가 옳은 선택을 하길 바래. 음, 나는 배신당했어. 인간은 망가진 부품. 정말 실망스러운 존재야. 이젠 누굴 미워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계속할 가치가 있는 걸까? 이제 전부 끝인 걸까? 아니에요. 아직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어요. 들어본 적 있는 목소리가 들린다. 일어나세요, 용사여. 부탁이다, 제발 일어나다오. 넌 여기서 끝낼 녀석이 아니다. 제발 나처럼 허무하게 끝나지 마.
꿈꾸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두 번째네. 저 영겁의 탑의 추위는 사람의 마음까지 얼어붙게 만들어. 지금 그들은 탑의 저주에 걸려있다. 하지만 이 반지로 잠시 그 눈을 그치게 할 수 있다면 희망이 있을지도 몰라. 내가 아직 살아있을 때처럼 저 탑 주변에 특별한 횃불을 설치했다. 행방도 모르는 그녀에게 바친 선물이었지. 태양의 반지로 다섯 개의 횃불을 불을 붙여라. 잠깐 동안이지만 이 눈보라가 멈춰줄 것이야. 그러면 너의 목소리가 닿을지도 모르지. 나의 공주님을 구해줘. 머리맡에 두고 갔던 태양의 반지가 있다. 아무래도 이걸 베고 기절했던 것 같다. 우연일까? 눈사태에 휘말려 몸에 꽤 무리가 온 것 같다. 이건 아니고? 아닌데 이거? 아, 됐다. 이런 상황에서까지 날 찾으러 온 건가? 하지만 이제 됐어. 날 버리고 다른 녀석들과 행동하도록 해. 그게 더 안전할 거다. 전부 내 잘못이다. 갑자기 무리한 요구를 했고 생각대로 안 풀리니까 에이몬 사람한테 폭력을 휘둘러서 너랑 다른 애들한테 놀라게 하고 그렇게 세게 칠 생각은 없었는데. 하지만 그런 인간들을 보면 짜증나. 능력은 있지만 붙임성 없고 주변 사람들 맞춰주는데 익숙해진 주제에 다른 사람 밀어내려고 하는 꼴이. 닮았다고 겹쳐서 겹쳐본 순간 나도 모르게 화풀이까지 하고 말았다. 모두 내가 괴물이라고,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지. 그럴지도 몰라. 나도 내가 제어가 안 될 때가 있으니까. 다시 그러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어. 그러니까 나한테서 멀리 떨어지는 편이 좋을 거야. 태양. 눈이 조금 약해졌군. 설마 레이미가? 아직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은 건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씩 할까요? 응? 이거 어떻게 하지? 됐다. 설마 이 눈 속에서 날 찾아온 건가? 대단하긴 하지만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다고. 나는 모든 게 싫어졌어. 세계도 인간도 고칠 수 없는 것들도. 하지만 나도 전부가 그렇지 않다는 걸 알았어. 그래서 누님을 도왔다. 그 인간은 내게 바른 인간의 상징 같은 존재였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죽을 사람이 아니었는데. 누님의 죽음도 내 고통도 이제 전부 소용없게 되었어. 그런 사람들을 산, 제물로 바쳐야 겨우 유지되는 세계만 남았지. 저리 가. 너랑 저랑 할 말이 없다. 어, 나 근데 지금 엠피가 없는데?
아이고. 어, 엠피가 없어. 그러면 스킬 중에 그게 있는데? 생명력, 어, 이거. 됐다. 눈이 조금 약해진 건가? 바른 인간이라고, 방, 바른 인간이라 그 점에서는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도 됐고, 그 다음 거. 태양의 반지 가지고 있구나. 이 설원에서 다시 찾아낸 거야? 대단하네. 있지. 난 저 탑에서 오랫동안 함께 동료, 함께한 동료와 헤어졌어. 내가 배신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해야 할 일이 있었어. 내가 가진 태양의 반지에는 한 쌍이 되는 눈의 반지가 있어. 그리고 눈의 반지는 바로 내 눈앞에 있지. 궁지에 몰렸던 난 목숨을 희생해서라도 반지와 공명하라고 했어. 그렇게 해서라도 잃어버린 걸 되찾으려고. 하지만 아무도 미래 같은 건 바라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됐지. 그렇게까지 했는데 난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그런데 이젠 그 실패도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렸네. 난 이제 됐어. 너 혼자만이라도 따뜻한 곳을 가. 얼어붙기 전에. 스킬을 또 다시 써서 엠피를 회복합시다. 레미, 눈물을 약하게 한 것 같네. 설마 이제 와서 눈을 멈추려고? 왜 도망가지 않고? 응? 아, 이거 먹어야 되는구나. 아, 이 내 제일 싫어하는 건데. 이야! 됐다. 왜 그런 모습을 하고 계세요? 사람이 짐승 모습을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는데. 레이미님은 이미 제 출신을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그걸 직접 보리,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인간이 아니라는 건 제 한눈에 인식되니까요. 이제 모두 알아버렸네요. 이 모습을 아는 사람들도 모두 제 곁을 떠났었죠. 그리고 곁에 남은 사람들은 모두 죽어버렸어요. 그 사람 중 하나는 제게 어떤 모습의 삶이라도 꺼지지 않는 불씨가 있다고 제 어머니가 그걸 가르쳐줬다고 얘기했지만 그 얘기가 사실이긴 했을까요? 레이민, 레이미님도 가세요. 저 때문에 말려들기 전에. 음, 다시 엠피를 바꿔야 돼요. H 포션이 있어서 다행이다. 레이미님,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군요. 이 불, 이 날씨에도 꺼지지 않고 따뜻하네요. 꺼지지 않는 불씨. 됐다, 이제. 레이미, 살아있었구나. 다행이다. 또 누가 죽지 않아서. 전에도 말했지? 내 가족들은 다 죽었어. 그래서 만나고 싶었어. 하지만 내가 찾아준 녹음 덕분에 살려는 의지를 가질 수 있었고, 시간이 흘러 나한테 때가 오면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그런데 지금 난 뭐야? 잔상이라면 죽으면 저승에 갈 수 있기는 해? 엄마랑 형이 있는 곳에 갈 수 있는 걸까? 이젠 됐어. 날 두고 가. 어차피 언제나 발목만 잡는데 뭐. 그... 스킬. 이거. 됐다. 기온이 약간 올라갔네? 눈도 조금 약해졌고. 녹음 다시 들어볼까? 어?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감각이 무너지고 있다. 누군가 도와줬으면. 드라카. 으아. 벨. 벨. 키아라. 키아. 엘리오스. 에리오. 웨일즈. 웨일즈. 그리고 엄마. 시작의 순간. 널 낳지 말았어야 했어. 넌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나는 그대, 그대는 나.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여기에 있는 거야. 말해줘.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의 나. 나는 나를 아껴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고개를 끄덕인다. 그렇게 대답해주길 바, 바랬어. 이걸 받아줘. 아리엘의 목걸이를 건네받았다. 진심을 전하는 마법이 담겨있는 여신의 펜던트. 또 하나의 어머니로부터 받은 거야. 계속 지키고 있었어. 고마워.